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주식시장이 지난 십일월 사일 날 역사적 신고가인 사천이백이십육 점 칠오를 기록한 후 지금 삼천팔백오십 선과 사천백오십 선을 왔다 갔다 하고 조정받고 있는 가운데 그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상한가 치고 고가 놀이하면서 언제든지 급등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가 동향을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삼천삼백십육 점 공팔을 기록한 후 계속해서, 아, 계속해서 바닥을 헤매다가 올 사월에도 저가가 이천이백팔십사였죠. 이런, 어, 주가를 지난 구월 달에 돌파를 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계속 쓰고, 어, 있으면서 지난 십일월 사일 날 사천이백이십육 점 칠오를 기록했어요. 아, 이 바닥 대비 사월 구일에 바닥 대비 이천이백팔십사 대비 무려 팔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여서 너무 단기간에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아, 이렇게 고점을 찍은 후 오르내리 오르내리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다. 아, 이런 횡보는 건전한 조정, 아름다운 조정으로 어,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락세가 아, 좀 약하지 않나 아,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팔십오 퍼센트까지 예, 상승했기에 삼천팔백, 삼천칠백, 삼천육백, 삼천오백 선까지 오르내리 하면서 계속해서 움직여야 주가가 그 사천오백 또 오천 선으로 갈 수가 있고, 아울러서 지금 아, 이렇게 사천이백이십육 점 칠오까지 오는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일부 극소수의 종목만 아, 올랐기 때문에 온기가 퍼지려면 이렇게 오르내리 오르내리 하면서 최고가를 찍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히려 조정을 받아야 주가가 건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가 오늘 공부할 종목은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한 후 눌리지 않고 상한가 시절의 종가 이상으로 가격이 유지되면서 하시라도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에이치엔에스 하이텍이라는 종목이죠. 아, 이 종목의 월봉을 보면 아, 이 종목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삼만 천구백 원까지 갔다가 아, 십일월에 만 삼천백육십 원까지 떨어지면서 반토막 아, 이상이 났죠. 아, 이 종목은 과거 이천이십일 년부터 만 삼천 원 밑으로만 빠지면 다시 반등을 해서 아, 일정 부분 올라가기를 여러 번 반복했는데 이번에도 지난 십일월 칠일 만 삼천백육십 원을 기록한 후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그 후 지금 계속해서 상한가 때 종가 만 칠천칠백구십 원을 유지하면서 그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세력이 아주 강하게 컨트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세력이 이렇게 강하게 컨트롤 한다는 것은 요새와 같이 주가가 급등락을 연출하고 있는 시장에서도 세력이 강하게 컨트롤하고 있다는 것은 추가적인 반등을 강하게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 다시 자세히 살펴보면 이때 상한가를 기록했죠. 아, 이 종목은 아, 상한가를 기록할 때 거래량이 절대적인 거래량은 많지 않은 백일만 구천 주였어요. 아, 그러나 상대적인 거래량은 전일 대비 무려 만 사천백 퍼센트 이상이나 거래량이 폭등했습니다. 아, 평소에 뭐 만주도 거래가 안 될 때가 아, 왕왕 있었죠. 아, 그리고 아, 이날에 상한가 칠 때 거래량은 육백 일 중에 두 번째로 큰 거래량이에요. 평소 개미주다, 아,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죠. 아, 이런 종목이 상한가를 친 후 계속해서 쭉쭉 쭉 이렇게 올라가면서 상한가 이상의 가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컨트롤된 세력이 있지 않고서는 이런 가격이 형성되지 않고 지난 십일월 육일 날 바닥을 친 후 지금 약 칠십 도 각도로 위로 쭉쭉쭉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돌파에 돌파를 이뤄내고 있다. 따라서 이 종목 앞으로 상당히 관심을 받을 수가 있고 하시라도 이만 이천 원을 뚫고 이만 사천 원 그 이상으로 날아갈 소지가 많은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 종목은 지난 십일월부터 만 팔천 원 밑으로 빠진 후 만 팔천 원 근처에만 가면 다시 떨어지건 떨어지고 했는데 이번에 상승 시에 만 팔천 원을 상한가를 기록한 후 아주 강력하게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만 팔천 원이 이제 저항이 아닌 지지가 되었다. 아, 따라서 앞으로 안정성을 갖고 위로 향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돈벼락 투자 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주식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꿈을 꾸고 시작했죠. 현재 이 개월 무료 자문 백만 원 상당의 무료 자문을 하고 있는데 이달 말로 종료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돈벼락 투자 자문은 더블 따더블 아, 이런 거를 노리는 그런 투자 기법이 아니고 실현이익을 꾸준히 쌓아가면서 한 푼 두 푼 모아가는 그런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리의 마술을 실현하려고 그러고 있죠. 아, 키움증권의 같은 경우에는 경과일수가 이백오십삼 일인데 이십오 점 사팔 퍼센트의 누적 이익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실현이익은 한번 내 통장에 꽂히면 영원히 누가 뺏어가는 사람이 없죠. 좀 전에 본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 뭐 이런 종목들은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으라도 어, 내가 팔지 않으면, 아, 팔지 않으면 고점 대비 예, 뭐 일, 이십 퍼센트 또 그 밑으로 훅 빠지는 거는 아주 다반사로 어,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실현이익, 예, 진짜 내 통장에 꽂는 돈이 정말 중요하고 이렇게 실현이익이 계속 꽂히면서 복리의 마법을 실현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 아, 눈덩이처럼 굴리는 게 중요하다. 아, 그래서 이 복리의 마술을 만약에 보인다면 우리가 일억을 만약에 사십 퍼센트 수익률로 계속 굴린다면 오 년 지나면 오억 삼천팔백만 원이라는 큰 돈이 된다. 아, 우리 돈벼락 투자자문은 이런 기법을 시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돈벼락 투자자문이 출시된 후 여러분들이 아, 이거 뭐 성과는 좋은데 너무 어렵다라는 평이 있어서 지금 스핀스탁이라는 아주 신상품을 지금 곧 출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가 성과에 놀라고 아, 사용이 너무 쉬워서 반하게 될 것입니다. 아, 주식 초보도 하루에 몇 번 핸드폰 터치, 약 이십, 삼십 초 만에 터치로도 얼마든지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아주 AI급 전자동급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여러분 모두 이 상품이 나오시면 한 번씩 활용해 보시고 아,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동반자가 되기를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과 함께 희망합니다. 메드팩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아, 과거 이천이십 년 구월에 그 십일만 칠천칠백삼십사 원까지 갔던 종목이에요. 엄청나게 각광을 받던 종목인데 십분의 일도 아닌 십분의 일이면 만 천 원이죠. 아, 그보다 훨씬 떨어진 이천칠백오십 원까지 역사적 신저가를 지난 사월에 찍었어요. 그 후 바닥을 높이면서 아, 올라오고 있다가 지난 십이월 십일 날 백팔십만 주를 거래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그 후 둘, 넷, 여섯, 어, 오 영업일 이상 계속 상한가대의 가격 이상에서 지금 가격이 움직이고 있다. 상한가대의 가격 종가 육천백십 원 근처로만 오면 다시 꼬리를 말아서 올리는 그런 아주 강한 모습이고, 또 거래량 또한 팔백육십만 주, 또 그 다음에 칠백사십만 주, 그 다음에 또 사백칠십만 주 거래량이 발생했고, 장대 양봉이 발생할 때도 또 팔백삼십만 주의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강력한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종목은 작년 십일월에 그 육천 원 밑으로 빠진 이후 육천 원 근처에만 가면 다시 주저앉았었는데, 아, 이번에는 상한가를 치면서 육천 원을 강하게 돌파한 이후 계속해서 육천 원 이상에서 아, 가격이 유지되면서 육천 원을 완전히 바닥으로 깔고, 아, 이제 위로 이 텅 빈 공간을 향해서 아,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종목 또한 그 움직임을 아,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때 상한가를 기록해서 완벽한 돌파를 이뤄냈죠. 그러면서 육천 원 이상으로 올라앉았습니다. 그 후 이렇게 움직임을 겹상승 장대 음봉이 발생하면서 고가로 이십팔 점 구칠, 종가도 팔 점 삼오로 상승을 이끌었고, 그 다음에도 또 이렇게 움직이면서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으로 고가 놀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앞으로 이 팔천 원을 재돌파하면서 만 원, 만천 원, 만이천 원 이 텅 빈 공간을 향해서 날아갈 가능성 우리가 충분히 인식하고 이 종목을 봐야 되겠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새와 같이 주가가 우아래로 흔드는 그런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에 이렇게 고가 놀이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이다. 언제든지 급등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